자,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써밋 리미티드 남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대로 한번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요즘에 하이엔드에 대한 관심도가 아주 높아져감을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써밋 리미티드 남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설레이기도 하고요. 부산에서 정말 볼만한 아파트가 이번에 생긴 것 같은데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 모델하우스는 센텀시티역 쪽에 있는데 모델하우스조차도 너무나도 예술적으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써밋 리미티드 남천 하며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하이엔드의 무게감이 입구에서부터 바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통로를 거쳐가면서 이 써밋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서울에 있는 유명한 써밋 브랜드의 아파트들을 또 레퍼런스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서초 써밋, 반포 써밋 뒤 이어서 나오는 것이 우리 부산의 써밋 리미티드 남천입니다. 써밋 리미티드 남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아파트 모형이 아니라 이렇게 선형으로 된 심볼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마 이걸 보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어떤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지 한번 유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밋이라는 뜻이요, 영어 단어로 정점이라는 뜻이래요. 삶의 정점을 보여주겠다는 것이죠. 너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모델하우스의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써밋 리미티드 남천, 다들 아시다시피 남천동의 메가마트 부지를 허물고 새로 지은 신축 아파트이고요. 써밋이라는 브랜드를 녹여내어 가지고 하이엔드로 지어지는 남천동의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상품입니다. 총 835세대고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층은 40층인데요. 지금 외관을 보시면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커튼월 룩이 일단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전면에 나와 있는 동은 엄청난 view를 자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닷물이 표현되어 있을 만큼 바다와 굉장히 가까운 부산의 해안라인 리치벨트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바로 이렇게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광안대로 진출입로도 함께 있기 때문에 광안대교 그리고 동서고가대로로 이어지는 그 황령산 터널 중심으로 해서 대남 라인의 편리한 교통 라인도 같이 겸해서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남쪽으로 한번 자리를 옮겨 볼게요. 어디가 남쪽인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 정남쪽에 서 있거든요. 그래서 남쪽에서 이 아파트를 바라보면 이제 남쪽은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아파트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될 텐데요. 교통이 편리한 만큼 앞에 보면 또 이렇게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방음벽까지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대남교차로 근처에 있는 남천동에 있는 아파트가 큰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음벽이 설치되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방음벽의 높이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한 사항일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방음벽은 거의 최저층에 접해 있을 정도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방음벽에 의한 세대 간섭을 최대한 줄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가 이제 기존에 남천 우성 스마트 시티뷰 아파트가 있는 위치이거든요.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런 아파트의 전경이 나오고 문주를 포함하여 아파트 진출입로가 총 2개가 있는데 여기가 공동주택과 근린생활시설 상가죠. 같이 출입할 수 있는 출입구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대형 문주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아파트 공동주택만 출입하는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 문주가 너무 웅장합니다. 너무 멋지게 잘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형도에서 이렇게 나타나는데 실제로 지어졌을 때는 아마 굉장한 규모의 문주를 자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5개 동이라서 그런지 광장이 이렇게 드러나 있으니까 뭔가 답답한 느낌이 없고 쾌적한 단지 환경을 가졌구나라는 것을 모형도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도 그럴 것이 여기는 광안대교를 가지고 있는 해안 접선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조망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조망권을 그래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동 배치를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쪽에 있는 104동, 105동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트인 조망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동 배치가 나온 것 같고요. 이 아파트 바로 옆쪽에 보면요, 남천 반도보라 아파트 6층짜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뉴비치 아파트 15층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 간섭이나 아니면 남천 반도보라 그리고 뉴비치 아파트가 향후에 재건축되었을 때 이 조망을 가리는 등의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 우려 섞인 의견을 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요, 솔직히 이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이런 거 저런 거 다 걱정하면서 살 정도의 수준은 아니라고 봐요. 그거를 앞서서 남천자이 케이스에서 우리가 많이 봤었죠. 남천자이가 입주할 당시에 삼익비치가 이제 재건축이 되면 view를 다 가릴 것이다, 이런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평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현재 봤을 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그와 다르게 또 시세도 이렇게 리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 뉴비치 아파트 그리고 남천 반도보라 아파트가 아직까지 재건축이 언제 될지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걱정하면서 이 아파트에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냐 그런 생각을 하기에는 너무 시기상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제 개인적으로는 한번 해봅니다. 이런저런 걱정을 하기보다는 누리면서 사는 게 훨씬 낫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아파트가 6층 그리고 15층 규모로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아파트 자체에서 생기는 조망 간섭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직접 이 아파트가 올라가야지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써밋 리미티드 남천 아파트가 다른 일반 아파트보다 층고 자체가 높기 때문에요, 같은 층수에서 이렇게 비교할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예상컨대 이 아파트가 한 13층 내지 14층 정도 되면은 앞쪽에 있는 구축 아파트를 넘어서지 않을까 하고 예상은 해봅니다. 정확한 층수 같은 거는요, 향후에 올라와 봐야지 아는 부분이고, 이거를 조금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사실 향후에 분양가가 나오면 그 분양가에서 이 층수별로 탁 높아지는 구간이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건설사 그리고 시행사에서도 그거를 분석을 했을 텐데 그 부분이 아마 이 조망을 넘어서는 라인이 되지 않을까 하고 개인적으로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어지지도 않았다. 그리고 향후 재건축이 아직까지 반의 반의 반도 진행도 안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고 <laughs> 좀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이제 단지 외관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 앞쪽에 유리 패널이 붙어있는 커튼월 룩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해가 뜬다거나 아니면 빨갛게 노을이 질 때 이 유리에 반사되어서 나오는 그런 빛들, 그리고 바닷물이 출렁이는 그런 반짝이는 모습들이 이 아파트에 그대로 투영될 거기 때문에 너무 멋진 모습을 자아낼 것 같습니다. 타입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대형 평수가 제일 전면에 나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평수가 <laughs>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뒤쪽으로 배치될 수밖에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제가 자세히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딱 한눈에 봐도 여기 앞에 있는 이 전면이 가장 좋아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앞에 보면 182A, 182B 이렇게 나와 있는데 182 타입이 이제 71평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이 친구들은 이제 뻥 뚫린 광안대교 조망을 아마 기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굉장히 멋있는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그만큼 여기 전면에 배치했다는 것은 써밋 리미티드 남천에서 가장 신경을 썼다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도 이따가 유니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177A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68평형입니다. 그리고 144 타입이라고 여기 날개 쪽에 붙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56평에 해당하고요. 이런 부분들도 바다 view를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전면에 나와 있는 동뿐만 아니고 이렇게 뻥 뚫린 광장을 통해서 이 사이로 또 광안대교 view를 볼 수도 있도록 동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저 앞에 있는 142A 타입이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요. 저 타입도 그리고 저 라인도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저기는 55평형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양옆에 122A 타입, 어떻게 보면 날개 모양을 하고 있기도 한데 쟤들은 47평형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로얄동, 로얄층에 준할 만큼 관심을 또 가지는 타입이 있죠. 바로 84 타입입니다. 왜냐하면 84 타입은 국민평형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절대 금액 자체가 이 써밋 리미티드 남천에서 가장 낮기 때문에 가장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이러한 하이엔드 단지를 모두 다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또 관심을 가지실 것 같다고 예상이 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84 타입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을까, 이걸 또 관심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 그 부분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84B 타입이 여기에 하나 있고요. 105동에 84A 타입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84B 타입이 있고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84A 타입은요, 지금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방향을 바라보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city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그래도 나름 트인 view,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대로를 끼고 아파트가 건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딱 붙어가지고 깝깝한 view는 아닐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84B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이면창을 통해서 한쪽은 city view 그리고 한쪽은 바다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거는 아파트가 올라가 봐야 알겠지만 아마도 사이 조망으로 어느 정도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무튼 써밋 리미티드 남천 이렇게 5개 동에 대한 타입별 라인 한번 소개해봤고요. 그리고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여기 단지 내부에 있는 이런 시설들, 그 다음에 디자인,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까 전에 우리가 입구를 들어오면서 빨간색 심벌을 봤잖아요. 서초 써밋, 반포 써밋 이런 곳은 다 아파트 모형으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써밋 리미티드 남천은 저 빨간색 띠로 되어 있었단 말이죠. 저게 이 아파트의 심벌인 것 같습니다. 저렇게 근린생활시설 상가 부분을 이렇게 관통하는 저런 구조물을 통해서 이 아파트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한 것 같고요. 이 모델하우스에서도 이런 빨간 띠를 볼 수가 있죠. 예, 너무 멋있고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기 상가가 만들어졌을 때 어떻게 형성이 될지 굉장히 저도 궁금하긴 한데요. 이렇게 스트리트형 상가로 조성이 되네요. 여기에는 이제 공공보행통로 출입구거든요. 그래서 상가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행해서 들어가서요, 저 아래쪽으로 이제 계단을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상가가 펼쳐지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새롭게 지어지면 저 빨간 구조물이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웅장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부산에 없던 <laughs> 그런 형태와 외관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상가 부분에 화려함을 조금 더 더해주는 게 바로 미디어 파사드죠. 요즘 대세이기도 한데 미디어 파사드가 여기 상가의 기둥 부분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저런 부분들도 아파트의 화려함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부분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커뮤니티는 지하 2층에 모두 다 배치된다고 하네요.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101동부터 105동까지 모든 동에서 다 출입이 가능하고 이렇게 연결이 지하 2층에 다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바로 스카이 라운지가 포함된 스카이 커뮤니티죠. 이 부분도 어느 동에 위치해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정말 아쉽게도 스카이 커뮤니티가 102동에 제일 앞동에 위치한 건 아니었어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저 뒤쪽에 104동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104동도 그렇지만 이렇게 전망이 뚫려 있는 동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바다 조망을 즐기기에는 또 충분한 것 같고요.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스카이 라운지 가운데 있는 거죠. 그리고 양옆으로 불이 켜진 곳이 하나 더 보일 텐데 저곳이 바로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아마 블랑써밋 분양할 때 들어보셨을 거예요. 워터 스테이라고 하죠. 이 자쿠지를 가진 게스트하우스가 있는데 여기 써밋 리미티드 남천 역시 자쿠지를 가진 워터 스테이 게스트하우스가 한 개소가 또 포함된다고 하네요. 이 부분도 향후에 입주민이 손님을 초대했을 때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 하룻밤을 재워줄 때 조금 어깨가 으쓱하게 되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와, 여기에 굉장히 멋있는 게 또 <laughs> 설치가 돼 있네요. 여기 모델하우스 건립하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델하우스를 정말 많이 다녀봤지만 이런 시설, 구조물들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마치 부산의 이 리치벨트 해안 라인을 이 등고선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지도처럼 나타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닷물 부분은 실제로 물로 이렇게 폰드 조경까지도 해놓았어요. 이 앞쪽으로 와서 보면은 이제 광안대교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광안대교, 그리고 써밋 리미티드 남천, 그리고 불 켜져 있는 곳이 한 개 더 있죠. 모델하우스 위치까지 네, 이렇게 총 세 군데가 불이 켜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써밋 리미티드 남천 같은 경우에는 광안대교를 또 빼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요, 누가 뭐라 하든 광안대교가 얼마만큼 잘 보이냐, 그리고 주탑이 얼마만큼 크게 가까이 보이냐가 이 아파트의 가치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광안대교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는 점, 그리고 확실하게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가치가 높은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지금 모델하우스가 너무 멋있어서 아파트를 소개하는 것 외적으로 모델하우스를 감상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여기 있는 이 황토색 색깔 있잖아요. 이게 이제 써밋 브랜드를 대표하는 색깔이라고 해요. 실제로 나중에 써밋 리미티드 남천 아파트 다 지어지고 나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될 거잖아요. 공용부. 그때 이런 tone and mood 커뮤니티가 형성이 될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여기 이 벽면에 있는 이런 색깔들, 그다음에 저 위에 있는 저런 패턴과 조명 같은 게 나중에 실제로 다 지어졌을 때 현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커뮤니티 시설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앞에 실내 조경이 보일 거예요. 이게 있잖아요, 그냥 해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나중에 써밋 리미티드 남천 커뮤니티 시설에 이런 식으로 실내 조경이 될 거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았다고 합니다. 커뮤니티가 지하 2층에 위치하기 때문에 지하 공간을 더욱 화사하고 멋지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실내 조경을 채택을 한 것 같고요. 커뮤니티 실내 조경이라고 해서 단순한 조경 공간이 아닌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지는 써밋의 새로운 커뮤니티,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는 김상윤 작가라는 분이 이제 더 현대 서울 이런 곳에서 활동을 하셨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만드신 거라고 하네요. 네, 이제 여기가 커뮤니티 시설이 안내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와, 진짜 멋지네요. 사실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하면 실내도 기대를 하지만 또 커뮤니티의 다양성, 퀄리티 같은 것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하는 부분이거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실제로 이 아파트는요, 세대당 커뮤니티 시설 할당되는 게 약 4평 정도라고 해요. 그만큼 되게 큰 비중으로 커뮤니티 시설에 할당이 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커뮤니티를 보시면요, 저기 101동부터 102, 103, 104, 105 이렇게 5개 동이 위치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지하 2층에서 이 5개 동의 커뮤니티가 모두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동이든 지하 2층을 누르고 내려가면은 모든 커뮤니티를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01동의 아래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하나씩 살펴보죠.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에스컬레이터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오피스가 있고요. 오피스 옆쪽으로 더 볼트라고 해서 이거는 금고 서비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커뮤니티 시설이 한 개 나왔죠. 사실 이거는 부산에서 없던 첫 번째로 선보이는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귀중품이라든지 자산 같은 거를 이제 금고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으시거든요. 자기 세대 내에. 하지만 이렇게 신뢰성 있는 기업에서 운영하는 이런 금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런 수요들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라운지로 지금 되어 있어 가지고 입주민들이 커뮤니티를 이용하면서도 중간중간에 휴식을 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코너에는요, 프라이빗 시네마라고 해서 영화관이 있습니다. 무려 영화관이 있고요. 이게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가지고 굉장히 몰입도 있는 그런 공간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예약제로 운영이 될 것 같고, 이제 일상에 지친 분들이 일상을 다 잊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105동 아래쪽에는요, 이제 공부하는 시설들이 모여 있네요. 대표적인 게 이제 남천 서재입니다. 블랑 써밋 분양할 때도 범일 서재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렇게 지금 써밋 브랜드가 도서관에도 굉장히 특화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곳은 남천 서재라는 이름으로 또 도서관을 굉장히 멋있게 그리고 실용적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이렇게 각각 룸도 있습니다. 또 특히 private reading room이라고 해서 여기에는 독서실이죠. 칸막이 독서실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남천동이 또 학군이 많이 발달해 있고 아이를 키우거나 학생을 키우는 세대들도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교육시설, 도서관, 독서실 이런 거는 필수적이죠. 그리고 앞쪽에 보면 여기가 이제 로비가 있고, 로비 부분에도 이런 친수시설까지도 실내 조경을 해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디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쪽은 이제 sunken으로 만들어지네요. 여기가 지하라고는 하지만 이 sunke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쪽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이 자연 채광과 그리고 바람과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dining the table이라고 하는 이런 식당 공간에서도 유리창 너머로 이런 조경과 햇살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104동 앞으로 왔습니다. 104동은요 총 40층이고 이제 스카이 어메니티가 있는 동이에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 그 동이고요. 제일 위쪽에 스카이 라운지가 있다면 이제 이 동의 제일 아래쪽에는 food and beverage라고 해서 주방을 가진 이런 식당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만약에 식사 서비스를 한다든지 그러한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아마 여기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또 카페 더 브루라고 해서 이런 입주민 카페도 있습니다. 너무 좋은 시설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니까 운동시설들이 나오게 되는데 피트니스 센터 이렇게 너무 멋지게 잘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남녀 사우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우나 안에는 냉탕, 온탕, 열탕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탕이 또 같이 마련이 되네요. 이제 103동과 102동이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운동시설들이 있는데 힐링 라운지라고 해서 운동시설 앞쪽에도 이렇게 라운지가 있는 모습이고요. 공간들이 참 여유있게 있고 라운지가 곳곳에 있어서 참 좋네요. 여기에도 운동시설들이 필라테스 GX룸이 있고요. 특이하게도 또 부산 최초로 테니스 코트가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테니스를, 귀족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이 있고요. 이렇게 풀코트, 테니스 코트가 하나 있고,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스크린 테니스라고 해가지고 스크린 시설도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골프만큼이나 또 고급 스포츠라고 하는 게 테니스이지 않습니까? 테니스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아파트에서는 어디 가지 않고 이제 지하 2층 커뮤니티에서 테니스까지도 즐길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102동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역시 운동시설들이 많이 있는데 이 큰 공간이 전부 골프 시설이네요. 골프 시설 정말 대단합니다. 이 골프가 보니까요, 일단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뭐 많이 보셨으니까 아, 그런갑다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어프로치하고 투어 퍼트라고 해갖고 퍼팅, 어프로치에 굉장히 특화된 이런 시설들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쾌적하면서도 정밀한 시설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어프로치나 퍼팅 시설 같은 것도 제가 앞서 다른 아파트에서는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어떤 식으로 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입니다. 또 입주하실 분들 중에 여러 자산가들은 테니스뿐만 아니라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좋은 시설이 마련됐다는 것은 상당히 반길 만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시각 자료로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101동부터 105동까지 모든 동에서 내려가 가지고 지하 2층에서 어메니티라고 하는 이런 커뮤니티 시설에 모두 만납니다. 그리고 두 개의 sunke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하 특유의 그런 답답함도 없을 거예요. 햇빛도 잘 들어오니까요. 그리고 지하 3층부터 지하 5층까지는 이제 파킹이라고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요 2.17대로 굉장히 훌륭한 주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앞서 소개해드린 커뮤니티 시설도 우아하면서 만족스러우신 부분일 텐데 이 주차 대수에서 가장 만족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까 빨간색 띠로 만들어진 심볼을 봤었잖아요. 이게 공식 명칭이 Infinite Loop이네요. 에너지와 삶이 흐르는 공간. 이 삭막한 도시 안에서 이렇게 원색적인 빨간색 띠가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흐르는 이런 모습들이 에너지가 넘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잘 형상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고요. 이게 이렇게 쭉 관통한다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이제 스카이 어메니티에 대해서 표현을 해 놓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스카이 라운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104동에 위치한 스카이 라운지고요. 그래서 여기 스카이 라운지 전면으로 해서 아마 광안대교 view를 또 멋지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진짜 차 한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벌써부터 들고 있고요. 그리고 양옆으로 해서는 여기는 이제 테라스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멋진 view를 바라보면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한다거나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고요. 그리고 게스트하우스는 총 3개거든요. 그 중에 한 개가 아까 말씀드렸던 워터스테이입니다. 여기가 40층에 위치하게 되고요. 이 워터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지인들에게 하룻밤 제공하면 정말 어깨가 으쓱해질 정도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침실 포함하여 이렇게 자쿠지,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욕조에서 광안대교 view를 즐기면서 멋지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무려 게스트하우스로 제공이 되고요. 이쪽에 이제 두 개소가 더 있거든요. 이렇게 반이 잘려 있는 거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가지고 여기에도 게스트하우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쿠지는 없지만 그래도 지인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커뮤니티 포함해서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 다 귀에 안 들어오실 분들도 많다고 봐요. 왜냐하면 유니트가 가장 궁금하기 때문이죠. 구조와 자재, 어떤 게 하이엔드일까 되게 궁금하실 텐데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2A 타입이고요. 여기는 47평입니다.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여기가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나오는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돌아야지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처럼 이렇게 쫙 늘어서 있는 여기를 푸시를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튀어나오거든요. 와, 이거 정말 놀랍습니다. 세계 3대 주방에 빛나는 불탑 주방입니다. 하, 진짜 끝내줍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